모두가 외치는 친환경. 여러분은 어디까지 실천해 보셨나요?
일회용 용기 쓰지 않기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걸어서 다니기입니다.
재활용 쓰레기를 버립니다.
찌든 때 말끔하게 닦아주는 친환경 청소법 알려드립니다. 여기는 이천십오 대한민국 친환경 대전이 열린 곳. 각종 세제들 사이에서 친환경 세제가 몫을 차지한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아무래도 친환경 활동에 대한 자각이 늘면서 함께 실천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환경이 살아야지 저희 인간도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가정에서도 분리수거, 아까 보니까 분리수거 하는 것도 있더라고. 어떻게 하면 돼야 된다는 거. 그것도 좀 더 잘해야 되고.
환경 파괴라든가 수질오염 이런 걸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이라도 하는 듯 각종 친환경 제품들로 꽉 채워진 친환경 대전 현장. 그중 소비자가 뽑은 올해의 녹색 상품이 관심을 끌었는데요.
세균이 묻어있는 부분을 뿌렸을 때 세균.
특히 먼지와 공기오염 때문인지 냄새 잡는 천연 성분의 탈취제가 주목을 받았는데요.
친환경에 관심이 많으신 주부님들은 이 냄새와 피부 자극에 대해서 우려가 많으신데 그러한 우려를 깨끗하게 불식시켜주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냄새와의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한 가정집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승전보를 울릴 임지선 주부.
아, 저희가 강아지가 지금 노령견이거든요. 그래서 나이를 많이 먹다 보니까 목욕을 일주일에 한 번씩 시켜도 이, 삼 일 지나면은 냄새가 좀 노린내 비슷한 냄새가 많이 나고요.
엄격한 교육으로 배변 훈련은 good! 하지만 문제는 잘 빠지지 않는 냄새. 아무리 빨리 치워도 남아있는 냄새만큼은 어쩔 도리가 없었다는데요. 때문에 애꿎은 탈취제만 뿌려대길 수십 통. 효과가 있었을까요?
저거 말고도 이것저것 여러 가지 많이 써봤는데요. 그 문제는 개 냄새랑 저 향수 냄새랑 이제 믹스가 돼서 더 역겨워지더라고요.
그렇게 뿌리고 또 뿌리시는 거예요? 에이, 이제 그만.
그런데 이거는 물로 만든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이 물은 바로 알칼리 환원수. 알칼리 환원수는 산성도가 높아 박테리아가 살 수 없기 때문에 살균 효과가 있고 또한 분자가 작기 때문에 흡수력이 좋아 세정력이 있다고 합니다. 냄새 없고 자극 없는 천연 세정제. 이렇게 집안 곳곳 청소할 때마다 요긴하게 쓰이는데요. 액자 사이와 바닥은 물론 기름때 잔뜩 껴 청소가 까다로운 주방에서도 오케이. 뿐만 아니라 농약 성분이 걱정되는 과일이나 채소에도 뿌린 후 물로 헹궈주기만 하면 안전하게 세정 완료. 여기서 끝나면 아쉽죠. 골칫덩어리 변기 청소 역시 친환경 세정제만 있으면 세균 박멸, 냄새 제거 확실하다는데요. 마음껏 써도 안전한 친환경 세정제로 깨끗한 생활하세요.